안녕하세요, 허니킹입니다. 비오는 토요일 새벽이네요. 네, 저는 지금 비비큐 배차를 받아서 또 경기도 이천으로 가고 있고요. 오늘 비 오는데 우리 형님들 운전하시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도 비가 좀 오긴 하는데 그렇게 일하는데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서울 쪽으로 제가 잘 안 가는 지역인데 강남, 관악구, 강동구 뭐 나름 고생한다고 편한, 편한 집만 꽂아가지고 일곱 집 줬다고 하는데 일단 가봐야 되겠죠. 네, 창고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형님들 이제 상차 끝났습니다. 이제 서울 일곱 군데 달달하게 꿀빨로 나가 보겠습니다. 네, 물건 상차하고 나왔습니다. 지금 세 시 삼십 분, 한 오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. 마침 오랜만에 요 배차 담당자도 만나가지고 얘기도 좀 하고, 그래도 서울 지역 그래도 일곱 집밖에 안 돼가지고 오늘은 뭐 그렇게 힘들진 않을 것 같아요. 물건은 뭐 방금 보셨겠지만은 물건이 그렇게 많아 보이긴 하는데 뭐 집수가 적으면 물건량이 조금 많고, 그 다음에 물 집수가 많으면 물건이 적어요, 매장보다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집수가 적으니까 물건이 조금 많은 편이죠. 아무튼 안전하게, 다행히 비가 안 오는데 안전하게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, 지금 첫 집에 도착을 했는데 저 같은데요. 원래 비비큐가 보통 일 층에 많이 있는데 삼 층에 있습니다. 매장이. 큰일 난 것 같습니다.
제가 그동안 편하게 일했나봐요. 이 층엔 홀만 있고, 아, 삼 층에 주방이 있는데, 아, 이거 큰일 난 것 같습니다. 일단 물건 좀 옮겨 볼게요. 완전 낚였습니다. 분명히 편한 매장만 있다 그랬는데, 아씨, 이제 다섯 번만 더 옮기면 되거든요. 아, 힘내보겠습니다. 빨리 하고 가야죠. 못하면 끝내. 아, 원래 계단 까대기도 잘 하는데 미리 협의가 되고 마음의 준비가 된 건 잘해요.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니까. 근데 이렇게 왔는데 갑자기 계단이 이 층도 아니고 삼 층이면 아씨, 일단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아침에 전화해서 협상해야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세 번만 남았습니다. 빨리 깔게요. 아, 잘못 걸렸어 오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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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씨.
아이고, 나를 죽여라, 나를 죽여라. 이 땀 보이세요? 아직 선선하거든요. 아, 끝났고요. 기억하겠습니다. 사당역. 아, 이만큼 높이로 해서 있었는데 이만큼 깠네요. 삼 층. 다음 매장으로 얼른 가볼게요. 아이고, 아, 아, 이게 예기치 못한, 아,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미리 협의 안 된 까대기는 힘들어요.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도 안 주고 까대기를 진행해버리니까, 와, 아, 지금 제가 원래 그 이제 좀 날이 밝았는데 깜짝 놀라셨네요. 제가 지금 잠깐 안경 좀 닦고요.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코가 빨갛죠. 이게 지금 화상, 화상을 입었습니다. 제가 담배 피려고 라이터를 이렇게 해서 라-, 담배를 불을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불을 붙여가지고 여기 지금 화상을 입었어요. 여기가 지금 너무 따가워가지고 화상을 입어가지고 술주정뱅이 됐습니다, 완전. 아, 아무튼 아, 땀은 잘 뺐고요. 이 부분은 제가 아침에 일 끝나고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알고 줬는지 모르고 줬는지 물어보겠습니다. 일단 강남으로 가로수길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 엘리베이터는 없나봐요, 이 층에?
네, 이 층에 엘리베이터 없고.
엘리베이터 없어요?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?
바로 옆 계단 올라가면 바로 첫 번째.
아, 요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요?
계단 올라가면 올라가자마자 좌측에 첫 번째가.
아, 바로 매장이에요?
네.
감사합니다. 아, 뭐지? 아니, 아파트 상가라 그래가지고 왔는데, 아, 어디가 비비큐인 거야? 아, 이건가 보다. 저 <coughs> 또, 또 까대기입니다, 또. 하... 지금은 이 층인데 그나마 일자 계단이라서 요 바로 위에 매장이 있긴 하네요. 하... 와, 나 돌겠네 진짜. 나한테 왜 그러지? 일단 까대기 좀 하고 다시 올게요. 전 프로니까. 필! 아이고, 네, 물건은 다 올렸고요. 하... 하... 일단 빨리 넣어보겠습니다. 넣고 다시 영상 켤게요. 요 앞에 차를 바짝 붙이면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 같은데 이쪽이 주차장 입구라 제가 차를 저 앞에다 세워놓고 깠는데, 아, 지금 남은 거는 이제 다섯 집 다 일 층이거든요. 지하 일 층이 하나 있긴 한데, 아, 너무 힘든데요 오늘은? 오. 일단은 지금은 이제 일에 좀 집중을 하고, 어따 땀봐. 일에 집중을 좀 하고 이따 일이 끝나고 나서 아침에 배차장하고 통화를 좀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가서 멱살을 잡든가 뒤통수 한 대 때리고 오든가. 영상 다시 켤게요. 요 까대기 집 있는 거 알았어요, 몰랐어요?
네.
첫 집 삼 층 까대기, 두 번째 집은 이 층 까대기인데 편한 거 준다고, 아 걱정하지 말라고 센터에서 만났을 때는
예. 예. 아, 고생 많이 하셨겠는데, 사장님?
아 십만 원 더 올려줘요 이거.
한 오만 원까지 더 청구해 볼게요, 사장님. 고생하셨는데.
알았어요.
예.
오만 원.
아, 오만 원도 간당간당하긴 한데.
아이, 그 몰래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 날 보낸 것 같은데
알겠어요. 아, 아니, 몰랐어요, 진짜로.
진짜 이거 조사하면 다 나와요 이거.
아, <laughs> 알겠어요. 최대한 챙겨보겠습니다, 사장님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네, 고생하시고요.
예.
네.
네, 형님들, 저는 이제 그 강동구에서 비비큐 끝나고요. 정말 간만에 퇴근짐 하나 잡았습니다. 저희 집 한 오 분 거리에 가는 건데 경기도 수원으로 가고 있고요. 어, 삼십 킬로미터 사십 분 나오네요. 이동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상차하러 왔는데요. 분모자 이 층으로 오라고 하네요. 감사합니다. 아, 이쪽 다시 와야 돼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전표 좀 끊고. 네, 유제품 다섯 팔레트 상차했습니다. 네, 출발합니다. 네, 저는 이제 수원에서 물건 상차해서 하차지 경기도 시흥시 목감동 대리점으로 납품하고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네, 안전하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어서 육십 미터 앞 직진 방향 목감 과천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삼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네, 하차지 도착했습니다.
네, 하차 끝나고 나갑니다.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 차는 조르다가 없다 보니까는 이 끈으로 연결해서 땡기고 이게 너무 귀찮고 위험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팔레트짐을 잘 안 하는 거예요. 상차지에서 분명히 배차할 때 아, 가면 바로 상차해 줄 거다, 걱정하지 마라 이래 놓고 들어가면은 대기하고 뭐 한 시간에 대기하니 뭐 본차를 먼저 싣고 용차는 나중에 싣니. 아, 그래서 저 쿨하게 공차로 온 거 생각 안 하고 아, 나 그냥 차 뺄 테니까 다른 차 섭외하시라고. 근데 어느 물류센터를 가든 간에 영업사원만 애가 타요. 영업사원만 애가 타고 센터는 그런 거 몰라요. 네가 급하든 말든 아무 신경 안 씁니다. 제 그 꼬라지 안 보고 싶어가지고 막 센터에서 이 특히나 냉장이나 냉동 센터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좀 더 심해요. 저희는 그 시간대까지 예냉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. 차는 차대로 시동을 걸어놓고 냉장기나 냉동기는 그대로 가동을 해야 되고, 또 상차하기 전에 총을 쏴서 온도가 맞는지 제대로 유지가 됐는지 그런 거 확인하고. 그래서 아까도 제가 쿨, 전 솔직히 대기료라는 거를 오늘 처음 받아봤어요. 그 전까지는 그냥 뺐어요, 차를. 뭐 공차로 삼십 킬로미터 갔든 사십 킬로미터로 갔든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가요, 집으로.
근데 뭐 어차피 집에 오는 길이기 때문에 보통 일을 잡는데, 아, 오늘도 역시나 저는 가서 빨리 들어오라고, 바로 상차 가능하다고. 그래서 이제 어, 상차하고 하차까지 하면은 한 열한 시면은 집에 가겠구나. 그래가지고 이제 잡은 건데, 아니나 다를까 뭐 물건을 뭐 앞에 본차들 먼저 순서하고 대기하고 있다고, 지금 상차 안 된다고, 쿨하게 차 뺀다고. 나는 그럼 문 닫고 나왔는데 이제 담당자가 지금 차 뺄 수가 없다고, 대기비 어떻게 뭐 원하시는데 얼마나 드리면 되겠냐고. 솔직히 이 영업사원이 좀 나쁘게 했었으면은 아마 십만 원 불렀을 거예요. 근데 십만 원 달라 그랬어도 줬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엔. 근데 뭐 저는 대기료나 이런 걸 책정을 잘 모르니까 아, 삼만 원 달라고 그랬더니 아, 드려야죠, 드려야죠, 아, 무조건 드려야죠. 한 오 분 만에 바로 올라가더라고요. 완전 까리하죠. 이래서 제가 수작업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, 아, 팔레트는 막 쪼그리고 앉아서 막 그 바 연결하고 지게차로 하다가 막 다칠 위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래서 팔레트를 잘 안 잡는 거고요. 저도 이제 비비큐나 아워홈처럼 까대기 말고 그냥 일반 냉장 냉동짐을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싶어서 그래서 오늘 한번 영상 한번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<laughs> 어떠셨나요? 원래는 당연한 건데 저는 잘 안 하죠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이제 퇴근해서 이제 남은 시간 다음 내일 모레 일요일까지는 일요일 저녁에 출근할 건데, 그때까지는 가족과의 가족들과 오랜만에 외식도 좀 하고 집에서 우리 애들하고 좀 놀아주고 좀 가족과의 시간을 좀 보내고 그렇게 지낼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신청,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. 형님들도 좋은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.